아니죠. 그거 좀 다르지. 뭐 그렇다 치자.
선생님들도 다 해요.
야, 그렇다 치자. 그렇다 쳐. 그 너무 힘들어, 공지하기. 나도 내 와이프랑은 디엠해. 가지고 서로 한 명은 소파에 앉고 한 명은 식탁에 앉아가지고 서로 인스타 보다가 웃긴 거 있으면 보내가지고 이제 제발 빨리 보라고. 하여튼 그러는데 디엠 쉽지 않네. 여튼 얘들아, 이 문제는 진짜 너무너무 많이 나와서요. 아마 이제 시험에 안 나올 거예요. 어렵지도 않고요. 근데 이제 왜 하냐면 뭐 어렵지도 않은데 이게 뻘짓을 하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 일단 생각을 한번 해봐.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이랑 이엑스 플러스 k랑 만나는 두 점 A, B. 그럼 우리가 이 교점 찾을 때 보통 뭐를 하냐면 연립을 하거든. 그지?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그걸 가지고 더한 게 이분의 삼이다를 써야 되는데, 지금 얘를 머리를 조금 나는 써보겠다고, 얘가 대칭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넓이가 같을 거고, 그러면은 여기에서 큰 삼각형 구해가지고 이 사각형을 빼면은 나오겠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긴 할 것 같거든. 근데 이 문제는 일단 기본적으로 미지수를 줬잖아. 그러니까 흐름이 어떻게 가야 되는 거냐면 얘랑 얘랑 연립을 해서 교점을 찾아가지고 요 교점을 가지고 넓이를 구해서 합이 이분의 삼이다라는 걸 써야 되는데 계산이 안 돼요. 그치? x값을 못 구해. 그럼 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잡아야겠네? 그리고 뭘 써야 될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써야겠죠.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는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이니까 얘는 곱셈 공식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야겠지? 그치? 이거 생각하기 어려운 게 아니잖아. 그럼 무지성으로 계산만 때려 갈길 게 아니고 얘도 해보면 모양이 좀 깨져요. 오히려 더러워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곱셈 공식을 써야겠다라는 힌트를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얻으셔야 되고, 그럼 정리를 해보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라고 잡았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이고 알파 베타가 일 마이너스 아니죠? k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 상황까지 찾아. 자, 그리고 내, 나서 내가 여기에 x좌표를 알파, 여기에 x좌표를 베타라고 잡았다고 칠게. 그럼 여기서 선택지가 한 번 더 갈리는 게, 그럼 여기에 있는 놈의 y좌표는 뭘로 잡을 수 있어요? 하고 봤더니 베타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이 베타 플러스 k로 잡고, 또는 베타를 여기다가 집어넣어도 되죠. 교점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베타 제곱 더하기 일이라고 잡으셔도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겠지. 그럼 얘도 이 알파 플러스 k 또는 마이너스 알파 제곱 플러스 일 둘 중에 뭘 써도 된단 말이야. 근데 기본적으로는 차수가 낮은 게 유리해. 보통은. 얘는 뭐 그래봤자 이 차기는 하지만 큰 차이는 없겠지만, 그래서 나는 차수가 낮은 거를 쓸래 라고 하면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 두 개의 넓이를 한번 각각 구해볼게. 그럼 내가 얘 넓이를 먼저 구하자라고 했을 때 여기가 몇이야?
K A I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k죠. 여기는 이 직선의 x절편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k고, 그럼 요 길이는 베타 빼기 이분의 k. 그러면 베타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k죠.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베타 플러스 이분의 k 곱하기 높이. 그럼 얘에서 얘 뺀 거니까, 아 얘에서 영 뺀 거니까 이 베타 플러스 k가 되죠. 얘가 저 색칠된 삼각형의 넓이네. 그리고 더하기 여기에 있는 요 삼각형의 넓이도 구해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k 빼기 알파가 되겠죠. 밑변이. 그럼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k 빼기 알파. 높이는 여기에 y좌표가 이 알파 플러스 k지. 이거 실수하면 안 된다. 그럼 여기 높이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k라고 놨었어야죠. 왜? 얘 음수야 지금. 그치? 음수니까 길이 표현하려면 마이너스 붙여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얘를 봤더니 어, 이쁘게도 마이너스들끼리 날려버려도 되겠죠. 그럼 얘는 플러스 플러스로 그 다음에 바꿔주는 거야. 그리고 이거 전개하면 전 슬퍼져요. 어떻게 할래?
베타 알파 자리에 X 넣은 다음에 그걸로 이 차 방
그 전에. 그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닌데 그거보다
그거보다
얘를 여기에다 곱하면 베타 플러스 이케이, 이분의 k 되죠. 그럼 얘랑 똑같아지죠. 이게 먼저 보였어야 돼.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집어넣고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얘는 베타 플러스 이분의 k의 전체 제곱 더하기 알파 플러스 이분의 k의 전체 제곱이 되는데 걔가 이분의 삼이다. 맞나? 이분의 삼? 그쵸. 음. 이분의 삼이다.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나서 이걸 또 전개하면 슬퍼요. 뭐 하면 나오지. 근데 이걸 왜 전개하고 있어? 그럼 전개 안 하고 얘를 줄이고 싶어요 라고 하면 어떻게 할래요?
모시기 제곱 더하기 모시기 제곱이잖아. 애초에 근계수 나온 순간 곱셈 공식은 머릿속에 바꿔가는 거잖아. 그럼 나는 얘를 어떻게 갈 거냐? 베타 플러스 이분의 k 더하기 알파 플러스 이분의 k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이 베타 플러스 이분의 k 알파 플러스 이분의 k 해주면은 걔가 쟤잖아. 좌변 a제곱 더하기 b제곱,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빼기 이에이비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얘가 이분의 삼이다. 그랬더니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k의 전체 제곱 빼기 두 배의 알파 베타 더하기 이분의 k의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사분의 k제곱이 되고요. 그러면 합곱, 합곱 이쁘게 나왔으니까 집어넣기만 하면 k에 대한 이 차식으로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주면은 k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빼기, 지금 여기다가 집어넣을 거죠. 여기랑 여기랑 여기에다가 두 배의 알파 베타는 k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분의 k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k 더하기 사분의 k제곱이 되겠네요. 지워질 거고 k 마이너스 이의 전체 제곱 빼기, 여기선 이제 그냥 전개해도 되는데 사분의 일로 한번 묶어보자 라고 하면 마이너스 사 더하기 k제곱이 돼요. 여기서 이제 우리는 극한의 효율충이 되셔야지. 그럼 여기 이분의 삼이잖아.
언제 이분의 일로 묶으셨어요?
이분의 일, 여기서 이가 있었어.
근데 그러면은 아 예.
맞지 다? 맞을 거야. 그러면은 얘는 k 마이너스 이랑 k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k 마이너스 이로 묶어서 두 배씩 하고 여기다, 여기다 두 배씩 할게요. 두 배, 일, 두 배, 삼. 그래서 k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은 이의 k 마이너스 이, 그 다음 빼기 k 플러스 이 하고 삼. 그러면 얘는 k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육, k 마이너스 이는 삼이다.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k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십인데 삼 넘어가면 구 나오죠. 그리고 이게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러면 쫄지 마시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 봤더니 어차피 물어보는 그 k값 자체가 루트 들어가 있는 거 보면 더럽죠? 근의 공식. 이에이분의 A분의 마이너스 B의 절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칠. 근데 얘가 K 값인데 K 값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인가 이렇게 줬어요. 그러면 여기서 가능한 K 값은 사 마이너스 루트 칠일 수밖에 없겠죠. 사 플러스 루트 칠이면 육 점 얼마니까. 그래서 얘가 K 값이고 그러면은 P가 사, 피큐는 마이너스 일 곱해서 정리하시면 삼십구가 나오죠.